안녕하세요. 저는 영서초등학교 3학년 3반 최수빈입니다. 제가 만든 것은 슈퍼대일입니다. 그럼 한번 작동하겠습니다. 이렇게 손을 하면은 손이 닫힙니다. 그리고 손을 빼면은 열립니다. 아, 맞다. 맨 처음부터. 그러면 처음부터.
아, 서버버튼 하나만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. 안 된다.
적외선 센서를 여기다가 놓으면은 이 모터가 돌고 이게 LED가 반짝반짝 빛나게 되고 이거를 닫게 철겠습니다. 그리고 이 손을 빼면 이렇게 열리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짜로 하면은 이렇게 반짝이고 문이 닫히고 이렇게 움직입니다. 하단 손을 떼면은 열립니다. 또 한 번 더 반복하면은 닫히고 또 하면 열립니다.